참, 참.
시온이가 해야지. 너 왜 안 해?
어? 다 안 돼, 잠깐.
다시. 너 해야지.
아, 잠깐, 왜 이래. 시작해봐.
게임을 이해를 못 하는구나.
시작해봐.
시. 오케이, 아빠 차례. 다시 해. 시온아 해. <laughs>
아, 아빠 한 번만 더 해줘.
아, 아빠 이겼다. 다시 해야지.
참, 참, 참.
오, 피했어, 누나. 오, 무서워.
참, 참, 참.
<laughs> 피했지로. 이번엔 세게 때려야지. <laughs> 자, 해, 시온아.
참, 참, 참.
아우, 너 좀 늦게 했다, 약간.
아, 그래도. 참, 참.
야, 시온이가 해야 돼.
참, 참, 참.
아!
어, 한 번 더 해야 되구나.
아, 큰일 났네.
참, 참.
아니, 시온이가 해야지. 시온이가 해야지.
참, 참, 참.
뭐야. 아!
아니야, 뭐가 잘못했어.
아, 아빠, 나 아프네.
뭐가 잘못했어.
뭐가 잘못했어.
누나도 저쪽에 가, 아빠도 저쪽에 너. 그니까.
그럼 맞는 거야, 그게.
참, 빨리 해줘.
그게 잘못된 게 아니라 그게 맞는 거야.
빨리 해줘. 두고 봐라.
응.
해!
해.
밀어! 아니, 빨리 하라고. 알았어. 참, 참, 참.
아니, 진짜. 아.
이제 아빠 차례. 자.
아니, 누나가 이겼잖아. 다시 한 번 더 해봐. 아빠 피할 수 있어. 네가 잘해줘, 참참참. 빨리 해야 돼, 소리 너는.
아, 빨리 하라고.
<laughs> 오케이, 됐어.
참, 참, 참.
피했다. 이제 아빠 차례다. 복수. 잠깐만. 토르망치. <laughs> 토르망치. 자, 참참참 준비. 참참참 해.
참, 참, 참. 아, 잠.
<laughs> 토르망치.
아니.
아, 다시 다시 시작. 해야지. 토르망치. <laughs>
아니야, 나 이쪽으로 가.
아니야, 이쪽으로 갔어. 여기 다 지켰거든. <laughs> 토르망치.
참, 참, 참.
아, 그만하자.
아니야, 왜? 왜?
<laughs> 알았어, 한 번만 더. 어? 아, 아이, 아유, 아파, 아유.
왜 그만해줘.
아. 그만할까요? 네, 심판이 끝.
응. 손이가요, 손이가. 구독, 좋아요, 손이가. 아기 손, 어른 손, 자꾸만 손이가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